안녕하세요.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. 오늘은 오더 오브 카오스 일일 오강을 시작해볼 건데요. 첫 번째 팩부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제퇴화, 제노사이드 커터, 기갑첩자 프레임, 갤럭시 웨이브, 인젝터 호넷, 엑시즈 리플렉터, 테어퍼니 또 꿀이네요. 원초의 수조, 아수프, 원초의 수프, 크리볼트, 그리고 진화의 분기점. 세 번째 팩, 반발력, 에볼드 플레우로스, 다크 제노사이드 커터, 크리볼트, 갑부첩자. 네 번째 팩, 엑시즈 리플렉트, 테어퍼니, 원초의 스프, 크리볼트, 그리고 진화의 분기점이 나왔네요. 또 나왔네요, 이게 또. 크리볼트 진화의 분기점 왠지 세트인 것 같네요. 에볼드 플라우로스, 원초의 스프, 포톤 크러셔, 트랜스 데몬, 마지막으로 포톤 슬래셔가 나왔습니다. 음, 아무래도 오백 원짜리다 보니까 좋은 게 잘 안 나오네요. 그럼 이걸로 일일 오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